여호수아서 삼 장과 사 장은 요단강 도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삼 장을 배웠는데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준비하고 또 건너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명령하고 그 명령대로 요단을 건너게 됩니다. 그런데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실질적으로 요단강을 건넌다고 하는 그 내용을 개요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삼 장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내디디니까 물이 갈라졌어요. 그리고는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 가운데로 가고 백성들이 다 건너기까지 그곳에 굳게 섭니다. 거기에서 재밌는 말이 십칠 절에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법궤를 메고 온 백성들이 다 지나기까지 거기에 서 있는 거예요. 그 장면을 한번 여러분들이 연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성들이 지나가고 있는 과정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명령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은, 자, 일 절, 사 장 일 절 말씀 한번 봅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자, 이십, 삼 장 십칠 절에서 갔더라 그랬어요. 그리고 사 장 일 절에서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자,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 백성들은 건너갔고 제사장들은 법궤를 메고 가운데 굳게 서 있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에 한 사람씩 대표를 뽑아가지고 돌들을 다 메고 나오라는 거예요. 근데 돌을 메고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있는 그곳에다 열두 돌로 기념비 단을 쌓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돌을 어깨에 메고 나와서 이제 요단강 끝자락, 이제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길갈로 나와 있죠. 거기에다가 돌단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자, 삼 절 명령 봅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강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요단강을 건너서 처음 밟은 요단강 땅, 길갈 쪽이죠. 거기에다가 돌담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자, 표징이라는 말에다 동그라미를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이 일을 시키는가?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기 위한 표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적까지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니라. 기념에다 동그라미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다. 기념이라는 것이죠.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역사를 잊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서 돌 열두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자, 그러니까 일단 돌 열두를 메고 강 저쪽, 이제 가나안 땅이죠. 거기에다 놓고. 근데 이제 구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여기는 어디예요? 요단강 가운데지요. 요단강 아니지요. 거기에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자, 여기까지가 기념비를 세우는 일에 대한 명령이 그대로 시행되는 거예요. 지금 제사장 백성들은 지나갔고 대표들 열두 사람이 모여서 돌을 어, 매다가 가나안 쪽에다가 쌓고, 그 다음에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선 그 자리에다 또 돌 열두를 취해서 돌담을 쌓은 거예요. 자, 그리고는 이제 십 절부터는 드디어 가나안 땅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최초로 가나안 땅을 이제 이세 국민들이 진입을 하게 되는 것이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예요. 자, 구 절부터, 아, 십 절부터입니다. 제가 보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자, 모든 백성이 다 건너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또 돌 메고 오는 것 이런 것 다 일을 하고 나서 나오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언급을 하나 해놓은 것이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는 누구지요?
요단 동편, 건너가기 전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받은 두 지파 반이에요. 그러니까 한 지파는 루벤 지파고 또 한 지파는 갓 지파고, 그 다음에 므낫세 지파 중에서 이분의 일, 절반, 그래서 반지파라고 하는 겁니다. 므낫세 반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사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것이 두 지파 반, 이, 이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자기 처자와 모든 동, 저 짐승들을 다 요단 동편에 놓고 모세와 옛날에 약속했던 대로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 정복전쟁에 함께 동참하는데 앞장을 서는 거예요. 중요한 이야기예요. 우리는 아이 저기 가서 뭐 희생할 것 없다, 우리는 이미 땅 얻었다, 그게 아니고 모세가 말했던 대로 앞장서서 가서 정복전쟁에 솔선수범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장서서 두 지파 반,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게 되죠. 약 사만 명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또 중요한 언급을 하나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여호수아의 리더십이에요. 이제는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이 강 건너면 돌아설 수 없습니다. 강은 다시 합해집니다. 이제는 가나안 땅 정복해서 거기서 정착을 하느냐 아니면 죽느냐, 둘 중에 하나예요. 돌아설 수가 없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강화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두려워하다 한다 하니까 김정은이 무서워하는 것처럼 그렇게 무서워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존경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이제 십오 절부터입니다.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거기에 딱 서 있어야 돼요. 여호수아가 어쩔 때까지, 올라오라 할 때까지요. 지금 그걸 다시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자, 올라오라고 하니까 올라오라고 한 대로 십팔 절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이전과 똑같은 상황으로 변화된 거예요. 그럼 이제 이루어진 일은 요단강 가운데 세워진 열두 돌, 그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와서 길갈 쪽 거기에서 세워진 열두 돌, 그리고 강물은 여전히 무심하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흐르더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도강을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십구 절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념비를 세우는데 어디에 세우냐면 길갈에 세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여호수아서를 중심으로 해서 역사서를 쭉 읽어가면서 이 길갈이라는 땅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면서 만약에 전쟁에서 낙심하고 실망하고 문제가 생길 때 이들이 어디로 오게 되냐면 길갈로 오게 되는 거예요. 여리고를 정복하고 나서 아이성을 정복할 때 실패했잖아요. 간단하게 생각했다가. 그들이 초심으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온 곳이 어디냐면 길갈이에요. 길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오후에 설교 준비를 하면서 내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가 여기 서 있는 것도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된 것도 주의 은혜라. 이 찬송이 계속해서 내 마음의 은혜가 됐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러니까 길갈은 굉장히 중요한 장소예요. 길갈이라는 말 자체가 굴러갔다 그런 의미예요. 굴러갔다 그런 의미인데 어떤 의미냐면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세 국민들의 모든 것이 이제 요단강에 다 묻힌 거예요. 다 묻힌 거예요. 이제는 요단강을 벗어나서 새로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새롭게 살아서 출발하는 거예요. 과거는 요단강물과 함께 다 묻힌 거예요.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다음 주에 이제 오 장에 가서 보면 이 길갈이라는 사건과 함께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이 연결이 됩니다. 지난주까지, 다음 주까지 말해버리면 안 할까 무서우니까 하여간 거기까지. 길갈. 자, 십구 절 보겠습니다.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그랬어요. 자, 이때가 언제입니까? 첫째 달 십 일이라고 그랬어요. 이건 뭘 말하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되는 만 사십 년 일월 십 일이라는 말이에요. 이 일월 십 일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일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던 그날을 원, 원년으로 삼았어요. 원년으로, 원, 원달로. 그러니까 그때가 정월, 그 다음에 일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내지요. 이제 오 장에 가서 보면은, 오 장에 가서, 오 장 어디를 보시냐면은 오 장 십 절 갑니다. 십 절. 오 장 십 절 보세요. 구 절 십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길갈은 굴러간다. 죄가 다 굴러가 버렸다 그 말이에요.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그달 십사 일이면 언제예요?
지금 사 장 십구 절에 나와 있는 첫째 달 십 일이니까 그 달 첫째 달 십사 일. 원래 유월절이 며칠이에요? 정월 십사 일이거든요. 그때가 유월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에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가나안 정복 전쟁 전에 해야 될 아주 중요한 상황이 바로 이거였어요. 그런데 맨 먼저 장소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바로 길갈이었는데 거기에서 돌담을 쌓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길갈이라는 말은 굴러갔다는 뜻이고 첫째 달 십 일이라는 말은 출애굽한 지 만 사십 년에서 며칠이 부족합니까? 사 일이 부족한 십 일이니까 사 일이 부족한 그 시점에 요단강을 건넜어요. 이 요단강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고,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서느냐 서지 못하느냐 하는 것은 바로 요단강을 건넌 그 하나님의 은혜, 길갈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이십 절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길갈에다가 열두 돌, 각 열두 지파에 한 사람씩 돌을, 요단강 안에 있는 돌을 어깨에 메고 와서 길갈에다 기념비를 세우게 했는데 그 기념비를 세우는 목적이 무엇이냐? 세 가지 의미가 본문에 분명하게 드러나요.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부터. 첫 번째로는 뭐냐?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거예요. 할렐루야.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잊지 말라. 구원의 하나님을 잊지 말라. 그것이 중요한 요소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 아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칠 절 봅니다. 칠 절. 칠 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영원히 무엇이 되리라? 기념비가 되리라. 오 절에서는 표징이 되리라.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이것이 첫 번째 목적이에요. 두 번째로는 이제 육 절에도 나와 있지만은 자손들이 물을 때 이 돌들이 무슨 뜻이냐고 물을 때 대답하라는 것이죠. 이십일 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후손들이 이제 이 돌을 물을 것 아닙니까? 그때에 너희는 너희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다. 그러니까 첫째는 능력으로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라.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낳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라. 두 번째로는 후손들이 이 돌들에 대해서 묻거들랑 이 돌의 사연을 이야기해 줘라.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다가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셔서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교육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가 이십사 절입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고 이 돌들을 세우라는 겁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요단강을 건넌 사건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홍해를 건넌 사건이 구원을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요단강을 건넌 사건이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 국민들에게 구원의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것. 자기들 힘으로는 요단강을 건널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건너게 하셨어요. 어떻게? 이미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지금 이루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다. 그 다음에 요단강을 건넌 이후로는 요단강을 건너서 뒤로 갈 수가 없어요. 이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서 정복전쟁을 펼치고 거기에 정착을 해야 돼요. 그런데 정복전쟁을 펼치고 정착하고 살 때에 인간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을 거란 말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멀리는 조상들, 자기 부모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다가 홍해를 능력으로 건넜던 사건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자기들의 조, 본인들이 본인들이 건너왔던 요단강의 그 구원의 은혜, 그것을 붙잡을 때마다 그들은 다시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길갈은 은혜의 장소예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예요. 나의 모든 죄를 요단강에 묻어버린 은혜의 장소예요. 나에게 약속하신 대로 모든 것을 이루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는 은혜의 장소예요. 할렐루야. 이 길갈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우리가 맨 처음 예수를 믿고 영접한 사건하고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길갈 사건을 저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로 연결을 시켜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과 감격 속에 살다가도 어쩝니까? 나도 모르게 낙심되고 실망되고 그럴 때가 있지요. 그때마다 우리가 항상 어디로 가야 되냐면 성찬식으로 가는 거예요. 성찬식으로. 매월 첫 주에 하는 성찬식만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게 된 그 사건, 그 사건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구원해 주신 사건, 세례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어요. 예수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를 위한 죽으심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세례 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은 마치 요단강이, 요단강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것을 다 묻어버리듯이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와 함께 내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는 나는 죽었습니다. 어떻게? 주님이 십자가에 죽는 것과 함께 내 죄는 죽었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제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나는 이제 살았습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내 안에 주님이 살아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제 세 번째, 내가 하나님의 기념비가 되겠습니다. 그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증인이 되고 기념비가 되겠습니다. 그게 뭐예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그러니까 나는 죽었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고, 그러므로 이제부터의 내 삶은 무엇이냐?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나는 죽었습니다.
죽기는 뭘 죽어, 살아가지고 팔팔 뛰고 난리인데. 두 번째, 두 번째로 또 따라합시다. 나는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따라합니다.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죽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살았습니다. 아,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이거 붙잡지 않으면 전부가 실망하고 낙심하고 무너지게 돼 있어요. 저는 새록새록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이게 비밀이에요. 이게 비밀. 이게 능력이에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할렐루야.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누가 뭐라고 해도 나의 모든 죄와 허물과 내가 부끄럽게 여기고 사람들이 나를 부끄럽게 생각하는 모든 것은 십자가에서 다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나는 죽었습니다. 예수 죽음, 내 죽음. 할렐루야. 그리고는 이제 주님이 내 안에 살아 계십니다. 영접했어요. 모셨어요. 성령으로 주님께서 내 안에 살아 계셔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여러분, 우리가 부자 되려고 예수 믿는 것도 아니고 유명해지려고 예수 믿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무슨 건강하게 여기서 안 죽고 영원히 살려고 그 거짓 사기치는 이단들 교주들처럼 그렇게 살려고 예수 믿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떠나 있으나 여기 있으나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이 영생을 누리는 삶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 목적에서 벗어나면 전부가 다 종교 생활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죄송하지만은 교회 다니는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이제 나는 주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사는데 사는 것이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나를 통치하시는, 내 안에서 나를 통치하시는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십니다. 사십니다. 할렐루야. 요단강에 다 묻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살아나왔어요. 이제는 돌이 기념비가 아니라 살아난 그 사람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의 삶의 기념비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왜 다시 십자가로 가야 되느냐? 왜 다시 예수님에게로 가야 되느냐? 왜 내 안에 모셔드린 주님 그분에게로 우리가 가야 되느냐? 거기에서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회복은 주님이 내 안에 임재함을 느낄 때예요. 진정한 회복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확신하게 될 때예요. 진정한 회복은 주님과 내가 주 안에서 기뻐할 때, 할렐루야. 진정한 회복의 은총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다 잊어도 좋은데 길갈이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세요. 여호수아서에서 이스라엘 이 세대 국민들이 가나안, 아, 저 광야 사십 년을 마무리하고 이제 요단강에 들어가서 첫 발을 내딛는 가나안 땅의 첫 지점지, 거기가 바로 길갈인데, 그 길갈에다 가나안 땅 요단강에서 메고 온 돌로 담을 쌓았, 돌로 돌비를 세웠어요. 그게 바로 은혜의 자리예요. 하나님이 나를 건너게 하시고 구원하게 하시고 이후에 가나안 땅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정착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